안녕하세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지난 18일 평택시의회 간담회장에서 평택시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위한 간담회가 열렸는데요. 간담회에서는 평택사랑상품권 이용 활성화와 전통시장 내 등록 노점상 지원 방안 마련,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 신속 도입 및 적극 홍보, 소상공인 대상 수도요금 2차 감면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이윤하 특위위원장을 비롯해 김영주 부위원장, 김동숙, 김승겸, 유승영, 이관우, 최은영 의원이 참석했으며 관내 상인단체 대표와 관계 공무원 참석하에 방역수칙을 준수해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윤하 위원장은 평택시에 소재하는 소상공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촉진하고 경영 안정을 위한 지원 방안을 담은 평택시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다음 회기인 평택시 제225회 임시회에 대표 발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조례안에는 평택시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한 각종 지원 사업, 특례 보증 및 2차 보전 지원, 소상공인 지원센터 설치 및 소상공인 단체 지원 등에 관한 법적 근거들이 담겼습니다.
정말 정말 늦었지만 그나마 다행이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조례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례안은 이제 일단은 말 그대로 우리 평택시에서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경제활동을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좀 더 촉진시키고 경영 안정 또 성장을 좀 도모하게끔 또 우리 소상공인들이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데 일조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규정을 두어서 이거를 장려하기 위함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 지원을 최우선으로 하여 궁극적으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목적을 분명히 밝힌 건데요. 세부적으로는 경영 안정 지원, 카드 수수료 지원 방안, 특례 보증 지원 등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다수 담겼습니다. 간담회 자리에서 특히 지역화폐와 관련된 논의도 심도 있게 다뤄졌는데요. 지역화폐 사용 활성화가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소상공인의 경제적 타격이 심화되는 가운데 소상공인의 실질적 매출 증대 및 지역경제 선순환에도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지만 판매량 급증에 따른 예산 부족 문제도 고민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올해 발행 목표는 1,500억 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400억 원 상향된 목표입니다. 7월 31일 현재 1,082억 원의 판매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용자 편의 향상을 위한 모바일 결제 시스템 도입과 지역화폐 앱을 통한 소비 쿠폰 발행, 가맹점 카드 결제 수수료 지원 등 다양한 정책으로 지역화폐 이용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공배달앱 배달특급 관련 논의도 이루어졌는데요. 배달특급 이용이 가맹점과 소비자 모두에게 유익하다는 점이 적극적으로 홍보돼야 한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과연 소비자들이 이거를 소비자 중심으로 가는 마케팅이 돼야 되는데 소비자들한테 혜택을 못 주면서 우리가 계속 이용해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확산될 수 있느냐. 우리는 물론 이득이지만 확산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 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마케팅이 소비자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소비자들한테 어떤 인센티브를 줄 것이냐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고 지금 오늘 우리 간담회는 우리 평택시 조례를 바꾸기 위해 우리 이윤하 위원장님 비롯해 위원님들과 우리 각 상인회 회장님들과 이렇게 간담회를 가졌는데요. 너무너무 좋은 자리 같고 앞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정말 늦었지만 정말 다행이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우리 평택시가 소상공인들을 위한 관련 조례나 어떤 근거가 없어서 굉장히 소상공인 여러분들 또 자영업자 여러분들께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이번 그 9월에 이 지원에 관한 조례가 통과가 되면 그 조례에 근거해서 소상공인 연합회 또 앞으로 소상공인 지원센터 등 여러 가지 소상공인 관련 지원 혜택이 많이 창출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상생발전특별위원회는 코로나19 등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에 대한 지속적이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앞으로도 활발한 의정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